열다섯 살 때부터 이제 한국 드라마를 통해서 그래서 영어로 돼 있는 자료로 이제 많이 학습을 했는데.
네. 음, 이게 <laughs> 자료가 한국어 자료가 없어서, 그리고 지금 배우시는 것도 국문학. 네. 안녕하세요, 플라잉 아재입니다. 오늘은 또 귀하신 분을 모셨습니다. 이란에서 오신 분인데요. 한번 소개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스물네 살 이란에서 온 마지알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한국 이름 있다고.
마지열이니까 민준, 이게 제일 가까운 한국 이름으로 바꿨는데요.
예. 예. 편하게 저는 민준 씨라고 할게요. 어, 그러면 지금 한국에서 학교를 다니시는 거죠?
네네네. 서울시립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공부하게 됐는데 이제 이번에 첫 학기였어요.
어... 어찌 보면 거리도 그렇고 정서적으로도 그렇고 문화적으로도 그렇고, 근데 어떻게 한국어를 이렇게 유창하게 하시게 됐는지 궁금해지네요.
음, 열다섯 살 때부터 이제 한국 드라마를 통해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구나 <laughs> 라고 이제 알게 됐고, 주몽?
네. 음, 음, 네,
주몽이랑 그 대장금이 이란은 완전 그냥 히트였잖아요.
네, 네.
그때 거의 다 그냥 그 드라마 보면서 살았어요.
음,
흥미가 생겨가지고 이제 한글 배우는 것보다 너무 너무 재밌게 한 것 같아요. 너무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요?
제가 그 한국에 대한 그 애정이 되게 자연스럽게 생겼던 것 같아요.
음, 음. 이란에서 이게 공부하시는데 힘들지 않았어요? 자연스럽다고 하는데 저는 어떤 한 나라의 언어를 배운다는 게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음.
영어도 제대로 못하는데 <laughs> 맨날 영어 공부해야지 하면서도 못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됐는지.
한국어를 배우기는 이란어로 돼 있는 자료가 별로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영어로 돼 있는 자료로 이제 많이 학습을 했는데, 온라인으로 하면은 뭐 유튜브도 되게 많고 막 그런 피디에프 파일 그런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음.
공짜로 음, 가르쳐주는 그런 웹사이트들이 되게 많아요.
흥미로운 게 이게 <laughs> 자료가 한국어 자료가 없어서 영문으로 된 한국어를 배우는 자료로 해서 배웠다는 게 상당히 놀랍네요.
영어로 된 한국어. <laughs> 그렇죠.
와, 진짜 노력파신 것 같아요. 말씀하신 대로 그런 애정이 없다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리고 지금 배우시는 것도 국문학. 네. 그럼 한, 지금 한국어 엄청 잘하시는데도 한국어에 대해서 더 깊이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과를 그걸로 선택하신 이유는
일단은 저 처음에 되게 무서워했거든요.
어떤 면을?
이게 그 한국 문학이라는 게 되게 일단 한국인들도 이해하기 힘든 그런 근데 약간 이 국어를 외국인으로서 배워야 되는 게 맨 처음에 많이 두려워했었어요.
네. 네. 예.
소, 그 소나기?
예.
소나기나 그런 것들을 몇 이제 대충 한번 읽어보고 할 수 없는 건 아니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시도를 해봤는데 음, 일단 교수님들도 다 친절하게 도와주시고 하니까 일단 선택을 잘 한 것 같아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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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그러면 좀 한국어에 또 깊숙이 문학을 배우실 텐데, 아, 이런 표현 정말 헷갈리고 이해 안 됐던 거, 그래서 상당히 어려웠던 그런 표현들이라든가 뭐 은유적인 것들, 그런 거 한번 얘기해 봐 주실래요?
이게 약간 맨 처음에 한국어를 공, 공부했을 때 헷갈리는 부분이 좀 있었어요.
예.
어디를 지금 가고 있다? 표현 방식이 그 이란어랑 영어랑 좀 많이 달, 달라져서 그래서 그런 게 좀 많이 헷갈렸고, 너 커피 안 좋니?
예. 예, 그렇죠.
라고 물어보면은 음, 안 좋아.
예.
그래서 네, 안 좋아요라고 하잖아요.
<laughs> 예.
근데 영어에서는 No, I don't like it 이라고 하니까 그게 완전 그냥 yes랑 no의 차이가
예. <laughs> 그렇죠. 또 한국어를 좀 조금 더 깊이 배우셨으니까 뭐 재밌는 속담 같은 거 좀 알고 있으신 거 있으세요?
뭐 다, 다, 다 재밌죠.
어, 그럼 얘기해 보세요 한번.
<laughs> 어, 뭐가 있을까?
어, 너무 너무 어려운 질문했나? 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뭐 그런 것들.
일단 일반적으로 약간 그런 표현들을 들었을 때 너무 깊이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예.
약간 어떤 이야기들이 항상 역사가 있거나 아니면 뭔가 항상 뒤에 이야기가 있으니까 그런 게 너무 재미있었더라고.
아, 음, 음,
어떤 속담이나 그런 걸 배웠어요.
음. 그러면 혹시 이란 문화에도 속담이 당연히 있겠죠?
그쵸, 그쵸.
이란의 속담이랑 한국 속담이랑 비슷한 표현이 있나요?
그건 있었는데 그,
예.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아서 보면 표현만 다르지 뜻, 진짜 깊은 뜻은 똑같거든요, 보면.
아, 그쵸, 그쵸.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갑자기.
예. 예, 커피 한잔 하세요.
<laughs> 네.
술을 너무 많이 드셨네. 맥주 캔 두 병 마셨고 저는 한 병 마셨어요. 예.
수업을 들으면서도 아, 교수님 이런 거 이런 말에도 있다라는 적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쭤본 거예요. 예. 어, 아,
한국 속담 좀 알려줘요. 제가 그게 <laughs> 이란에 있는지 없는지 좀 생각해 볼게요.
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종이도 여러 장을 겹치면 어, 강해지고 세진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예.
아, 그게 성향?
예.
음, 그거를 하나면은 풀 이제 풀어질 수 있는데 열 개면은 풀어질 수는 없다.
아, 예. 아, 예.
그런 게 좀 있어요.
비슷한 속담이 있어요. 한국에도.
완전 비슷한 것도 있었어요. 제가 생각이 안 나니까.
예, 지금 잘 생각이 안 나는 것 뿐인데, 아무리 언어를 이렇게 배우시고 하신다고 하더라도 진짜 유학을 온다는 게 쉬운 선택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뭐 때문이냐면 제가 이란 여행을 해봤지만 어, 이란에서 한국을 온다는 거는 뭐 비자도 까다롭지만 솔직히 금전적인 부분도 정말 무시 못 하거든요. 어찌 보면 제가 만난 이란 친구들 중에는 여러 가지 문제 중에 돈 문제가 가장 컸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무역 제재 때문에 어, 이렇게 화폐 가치가 너무 낮아져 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많이 힘들어 하던데 어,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 어떻게 그걸 해결하셨는지.
그쵸, 그쵸. 지금 한국에 있는 다른 친구들이 대부분 장학금을 받고 있어요, 사실은. 반면에 개인적인 이제 부담을 해가지고 뭐 부모님의 도움을 받거나, 근데 대부분 부모님의 도움을 받고 있죠, 사실은.
음,
어, 근데 저는 약간 부모님이 좀 어려운 환경이어가지고 되게 기본 어, 도와주신 것 같아요.
네. 음, 음,
비행기표 반값 이제 도와주셨고, 나머지는 제가 이제 삼, 삼, 사 년 동안 이란에서 뭐 통역이나 번역이나 그런 일을 하면서 모은 돈으로 이제 들어와서.
음. 지금 유학을 오기 위해서 삼, 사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일해서 부모님한테는 한 비행기 반밖에 안 되는, 그것만 해도 저는 몇 달치 월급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음,
예.
그러면, 그러면.
그런데 그거를 삼, 사 년 동안 유학비를 모아서 한국에 오셔서 지금 이렇게 하시는 거잖아요. 정말 대단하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상당히 의지가 강하신 분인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도 알바를 열심히 하시면서 밤늦게까지 하시는 걸 알고 있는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제 친구들도 보고 있을지도 모를 거니까, 예, 한국에 이렇게 유학 오려면 어떤 마음가짐이 있어야 된다, 어떤 생각들이나 어떤 걸 준비해야 된다는 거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laughs> 기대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기대요?
보통 이란 사람들이 한국이라고 생각하면은 좋은 것만 떠올라요.
네.
그래서 한국에서는 자유가 있는 나라고 자유가 좀 많은 편인 나라고 모든 게 행복한 약간 약간 전국?
음.
<laughs> 약간 그런 식으로 이렇게 드라마 속에 이제 그려져 있는 그런 한국이라고 생각을 한 사람들이 많은데, 근데 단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똑같은 하늘에 똑같은 지구에서 살고 있는데 사람들도 뭐 좋은 사람 있고 나쁜 사람 있으니까 어 약간 그런 경제적인 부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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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확실히 좀 따지고 한국어를 먼저 배우고 오셔야 돼요.
음. 어.
한국에서 한국어를 시작하면은 많이 힘들어해요, 다들.
음. 아, 그렇게 오시는 분도 계시는 거예요?
이제 그쵸. 아, 이게 한국어가 제로였는데 <laughs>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전 이제 배우면서 정말 그 친구들이 고생하는 걸 많이 봤어요.
어, <laughs> 어, 그렇게 오시는 분도 있구나. 음,
그, 그, 그건 좀 힘든 것 같고, 먼저 준비를 좀 해놓고 오는 게 훨씬 더 편하다라는 말.
어, 음, 그렇답니다. <laughs> 어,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잖아요.
다음 이야기.
지금까지 뭐 호갱은 <laughs> 몇 번 된 적은 있었지만, 그쵸, 그쵸, 그쵸.
호객님? <laughs> 아, 그거요.
호갱, 호갱, 호갱.
그래. 아, 신조어를 쓸 줄 저는 몰랐어요.
<laughs> 응, 그쵸.
아, 바가지 씌웠구나.
처음에는 되게 단단하게 이런 사람이다라고 했는데 음, 어색하니까 아니면 약간 분위기가 좀 안 좋게 바뀌니까, 근데 사실 되게 안 좋은 얘기지만.
아, 그렇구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